아멘. 어제 말씀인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에서의 암몬 자손에 대한 심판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에돔은 붉은이란 뜻으로 야곱의 쌍둥이 형인 에서의 별명이죠. 즉 에돔은 에서의 자손들입니다. 암몬에게 임하였던 하나님 말씀처럼 이 에돔에게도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하시며 질문 형식으로 묻고 계십니다. 에돔은 지혜로운 족속이다, 이런 표현이 성경 여러 곳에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지혜를 잃어버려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지혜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얻는 그 지혜를 상실한 것 자체가 심판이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지혜의 음성을 듣지 못한 가운데에 남아있는 것은 심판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구 절 십 절 말씀에 보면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모든 열매를 남기지 않을 것이고 밤에 도둑이 욕심에 따라 물건을 훔쳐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 말씀합니다. 그들의 교만함과 지혜는 발가벗겨져서 숨을 곳이 없게 드러나게 되며 그 주변의 모든 나라가 멸망하고 심판을 받은 것처럼 그들 역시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상징을 통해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철저한 심판 중에서도 구원을 받는 자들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멸망하는 가운데 살아남은 자들은 고아들과 과부들이라 말씀하시죠. 고아와 과부는 당시에 자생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며 아무도 그들을 돕지 않는 사회적인 약자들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은 이들을 살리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지혜와 명철이 있는 에돔은 자신의 힘으로 심판을 해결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오히려 지혜와 명철이 없는 또 자생 능력이 없는 고아들과 과부에게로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구원의 손길이 임하는 곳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지혜와 강력한 힘을 의지하는 자들이 아닌 자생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밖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고아들과 과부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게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지혜와 명철로 나에게 닥친 일들을 해결하려고 발버둥을 치지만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 의지하고 도움을 구해야 할 분은 나의 지혜와 명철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지나가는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복 주시겠다는 약속은 반드시 복 주시는 것으로, 징계하시겠다는 약속은 반드시 징계하시는 것으로 나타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다시 한번 에돔에 대한 진노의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나라를 일으키셔서 에돔을 징계하시겠다, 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바위 틈에 살며 산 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네가 독수리같이 보금자리를 높은 데에 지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돔의 지정학적 위치가 그렇다라는 것이죠. 높은 곳에 있었고 그곳 자체가 마치 요새와 같았습니다. 산 꼭대기를 점령하고 독수리같이 보금자리가 높이 있었기에 그들은 대적들의 공격을 쉽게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교만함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스스로 안전하다 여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교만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것을 의지하게 되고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게, 의지하지 않게 되면서 우리는 교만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이 우리 마음에 머물지 않도록 언제나 주님만을 겸손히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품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에돔이 세상이 부러워하던 사람에서 세상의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돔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 같이 이들에게도 반드시 심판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얼마나 화려한 도시였습니까? 그러나 멸망하여서 아무도 그 가운데 사는 사람이 없게 된 것처럼 에돔도 에돔의 도성들도 그와 같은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심판이 임할 것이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또한 십구 절에서 사자에게 쫓기는 형편과 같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나 여호와가 누구냐? 이러한 심판의 주권자이신 나 여호와 하나님을 알라. 이와 같은 말씀을 비유와 함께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에돔 용사의 마음이 진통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보스라는 에돔의 가장 큰 도시를 말합니다. 가장 큰 도시마저도 이렇게 멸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떨기를 해산하는 여인이 떠는 것 같이 떨게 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던 에돔, 지혜롭다고 생각했던 그런 에돔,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에돔이 겪게 될 심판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싫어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언제 임할지 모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것을 분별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일깨워 주시지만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심판이 임하게 되죠. 또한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의 환경과 상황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분별하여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심판이 임하는 나라들에게는 분명한 이유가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상황이 어려워지고 환경이 어려워지면 그것이 무엇 때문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위들이 있다면 그것을 분별하여 깨닫고 돌이켜 다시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사 날마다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교만하며 자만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육간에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우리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낙심하지 아니하고 땅의 것으로 염려하지 아니하고 내 연약한 육신을 바라봄으로 슬퍼하지 않도록 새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주의 길로, 선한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